여러분은 만약에 기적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여기 매월 오십삼만 천 원 가지고 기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돈은 아파트 월 관리비에 불과한 돈밖에 되지 않겠죠. 만약에 이십오 세가 국민연금을 매월 오십삼만 천 원씩 사십 년간 사백팔십 개월을 납부하게 된다면 육십오 세에 현재 가치로 백칠십육만 원의 연금을 평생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연간 현재 가치로 이천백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육십오 세 시점에는 이 돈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물가상승률 매년 삼 퍼센트 가정시 매월 오백칠십사만 원, 매년 육천팔백팔십구만 원의 연금을 평생 물가상승률로 최저하면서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 살아있는 동안에 매년 연금을 받게 됩니다. 그것도 물가상승률로 최저해서 받게 되겠죠. 육십오 세 시점에는 육천팔백팔십구만 원이지만 삼 퍼센트 상승한다면 육십육 세에는 칠천구십육만 원, 그 다음에 칠십사 세에는 팔천구백팔십구만 원을 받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십 년 뒤에는 팔십사 세에는 일억 이천팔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육십오 세 시점에 기대 여명인 이십사 년 뒤 팔십팔 세에는 일억 삼천오백구십육만 원을 받게 되겠고요. 혹시라도 장수한다면 삼십오 년 뒤 구십구 세 시점에는 무려 일억 팔천팔백이십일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이렇게 된다면 육십오 세 때부터 기대 여명인 이십사 년간 총 이십삼억 칠천백칠십구만 원의 연금을 받게 됩니다. 그러나 그동안 낸 돈은 사십 년간 이억 오천사백팔십팔만 원에 불과합니다. 낸 돈 대비해서 무려 구 점 삼일 배를 더 받게 되는 것인데요. 사업장 가입자인 경우에는 이보다 두 배죠. 왜냐하면 절반만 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십팔 점 육이 배를 받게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삼십오 년간 장수하게 된다면 총 삼십일억 육천오백사십구만 원을 받는데요. 낸 돈 대비해서 십육 점 삼사 배, 사업장 가입자인 경우에는 무려 삼십이 점 육팔 배를 받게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가 아니라 매년 사 퍼센트라고 가정한다면 매년 받게 되는 연금액은 어떻게 될까요? 훨씬 더 많이 받겠죠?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는요, 처음부터 일억 백사십만 원을 받게 되고요. 십 년이 지난 칠십사 세 때는 일억 사천사백삼십이만 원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난 팔십사 세에는 일억 삼천삼백육만 원을 받게 되고요. 기대 여명인 이십사 년 뒤 팔십팔 세 일억 사천백삼십이만 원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장수한다면 삼십오 년 뒤에 구십구 세 시점에는 거의 이억 원에 육박하죠. 일억 구천칠백오십이만 원을 받게 됩니다. 따라서 이렇게 받게 된다면 육십오 세 때부터 기대 여명인 이십사 년간 총 삼십구억 육천이백팔십팔만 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연금액을 받게 됩니다. 낸 돈 대비해서 무려 십오 점 오 배고요. 사업장 가입자인 경우에는 삼십일 점 일 배를 받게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삼십오 년간 장수하게 된다면 한 사람당 총 칠십사억 육천팔백십육만 원이라고 하는 기적적인 돈을 받게 됩니다. 낸 돈 대비해서 이십구 점 삼 배고요. 사업장 가입자인 경우에는 무려 오십팔 점 육 배가 되겠습니다.
만약 부부라면 육십오 세에 현재 가치로 삼백오십이만 원의 연금을 평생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. 연간 환산한다면 사천이백이십사만 원이 되겠고요. 물론 물가 상승률 매년 사 퍼센트 가정시 육십오 세 시점에는 매월 천육백구십만 원, 매년 부부라면 이억 이백팔십만 원의 연금을 평생 물가 상승률로 체증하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동안 투자 수익률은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육십오 세 때부터 기대여명인 이십사 년간 부부는 총 칠십구억 이천오백구십오만 원의 연금을 누계로 받게 됩니다. 만약 삼십오 년간 장수하게 된다면 총 백사십구억 삼천육백육십칠만 원을 받게 되는데 이것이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? 도대체 그 어떤 연금 상품이 이 정도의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요? 특히 연금보험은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죠. 왜냐하면 연금보험 가지고는 부부가 매월 천만 원씩 사십 년간 사십팔억 원을 납부하더라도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금액일 겁니다.